내 손으로 직접 행복의 성을 만들어줄게. 너도 써볼래? 모래가 묻었다고? 알려줘서 고마워. 지금 이 목걸이를 보고 있는 건가? 특별히 맞춤 제작한 거야. 궁금해? 가까이 와서 봐. 어때? 나 의외로 예술 쪽에 재능이 있는 것 같지 않아? 내 손으로 직접 행복의 성을 만들어줄게. 이렇게 내 손을 잡고 오래도록 내 곁에 있어주겠어? 이렇게 내 손을 잡고.
당신의 부탁이라면 반드시 들어줄게요. 잠수하고 싶으면 말해. 잠수경 챙겨서 몇 번이든 같이 가줄 테니까. 왜 그래? 갑자기 눈을 돌리고. 잠수할 때 입는 수영복은 평범한 수영복이랑 조금 달라. 방금 잠수해서 발견한 거야. 마음에 들어? 올라와서 쉬어. 내가 잡아줄게. 당신의 부탁이라면 반드시 들어줄게요.
우리 모두는 여행자야. 우리 모두는 여행자야. 네가 있는 여름이라 유난히 더 특별해.
계속 이걸 보고 있던 거야? 맛은 그저 그래. 단지 네가 해변에 오면 꼭 먹어야 한다고 해서 산 것뿐이야. 옷이 흘러내렸다고? 고마워. 내가 여기 앉아있는 게 신기해? 조심해. 이 근처엔 바닷물에 밀려온 해파리가 많으니까. 네가 있는 여름이라 유난히 더 특별해.
떠다니는 병 속에 숨겨둔 우리 둘만의 추억. 입에 묻었어? 여기? 사무실 책상에 놔둬야겠군. 그러면 볼 때마다 네 생각이 나겠지. <laughs> 거기 찌르지 마. 간지러워. 같이 먹자. 이러다 아이스크림 녹겠어.
별이 가득한 하늘에 빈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. 마음에 들어? 앞으로 디자이너 선생님한테 다른 헤어스타일도 해달라고 할까? 만약 하얀 장미의 나라가 있다면 거기가 바로 너의 나라일 것 같아. 자, 이건 네 거. 이건 내 거. 귀엽네. 달콤한 별, 꼭 너 같아. 차차, 이리로 와.
넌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리미티드 에디션이야. 이건 더 이상 내 소원이 아니야. 난 이미 다 가지고 있으니까. 이따 같이 놀자. 그건 비밀이야. 나만의 비밀. 이건 더 이상 내 소원이 아니야. 난 이미 다 가지고 있으니까. 이따 같이 놀자. 담장 넘을 때 스쳤어. 아, 만지지 마. 뭘 상상하고 있는 거야? 표정이 이상한데. 케이크 맛있네. 고마워, 토끼야.
영원히 변하지도 낡지도 않는 것을 알려준 당신. 머리 정리하고 왔단 말이야. 헝클어뜨리지 마. 넥타이 매주겠다고? 그래, 해줘. 케이크 좀 나눠줄게. 민트 초코 맛도 있는데 먹고 싶으면 먹어. 어디를 보는 거야? 아, 너 정말. 모로코 허브차야. 살짝 라일락 향기가 나. 케이크 좀 나눠줄게.
그네를 좋아하는 건 네가 항상 옆에 있기 때문이지. 그네를 좋아하는 건
내 체스판을 흔들 수 있는 건 오직 너뿐이다. 내 체스판을 흔들...
고양이는 귀엽지만 그 발톱은 날카롭지. 고양이는 귀엽지.
내가 그대를 온전히 알 수 있게 해줘. 내가 그대를. 이리 와. 내 옆에 네 자리가 있어. 이리 와. 나는 나아가기만 할 거다. 절대 뒤돌아보지 않아. 나는 나아가기. 그만 항복해. 나는 절대 내 퀸을 포기하지 않을 테니까. 그만 항복해. 나의 이 얼어붙은 땅에서 너만은 영원한 여름이다. 나의 이 얼어붙
사람들의 칭송은 내게 그리 중요하지 않아.
이별, 내겐 익숙한 일이다.
믿을 수 있는 건 내가 가진 무기뿐.
저 별빛들은 아주 긴 세월을 날아왔어요.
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어.
네가 날 보고 싶을 때 우리의 만남이 의미가 있는 거야.
밖에 등불이 켜졌는데 함께 보러 가겠어?
너는 나의 항해사야.
무슨 일이 있더라도 너와 함께 할 거야.
저 끝없는 바다를 그려보렴.
내가 무슨 소원을 빌었는지 아직은 비밀이야.
네온 불빛 사이로 내리는 비는 차갑군.
희망의 씨앗은 늘 새싹을 틔우지.
당신과 매년 함께이고 싶어요. 당신을 별과 달의 밤으로 초대할게요.
밝은 달에도 어두운 뒷면이 있듯 폭군에게도 말 못할 비밀은 있는 법. 여행자의 가장 소중한 보물은 바로 너였군. 녀석들도 우리도 모두 사랑스러운 존재지.
세상이 몇 번이고 바뀐다 해도 언제까지나 함께할게요.
승부는 한순간에 결정되는 법. 매의 날개는 쉽게 부러지지 않는다.
차라리 나랑 재밌는 거 해보는 게 어때? 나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야.
렉돌은 그저 예쁘기만 한 게 아니랍니다.
착하지? 괜찮아.
선물을 열 때 당신의 미소를 볼 수 있기를.
언제 어디서든 배움을 게을리해선 안 돼.
그대는 영원히 자유야. 절대로 불에 다치지 않게 해줄게.
부드러운 치명타는 일종의 여유지.
별들은 우주에서 다시 태어나죠.
내 손을 잡아. 늘 그랬던 것처럼.
이것이 내가 선택한 길.
내 가장 아름다운 추억은 너와 함께 싸웠던 날들에 있다.
별들이 당신의 앞날을 비춰주길.
기다려요. 같이 가죠.
난 이게 맞다고 생각해.
마법사의 로브. 제 평생의 염원이었어요.
나는 이 숙명을 짊어질 것이다.
너의 아름다움은 나의 승리에 주어진 축복이다.
봐, 또 눈이 내리고 있어.
이 공 반드시 넣고 말겠어!
찬란한 빛 속에서 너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거야.
나는 단풍잎을 좋아하지. 특히나 네 위로 떨어지는 것이라면 더.
알고 있어. 이 시간은 다시 오지 않는다는 것을.
눈을 감아도 널 느낄 수 있어. 아리따운 숙녀여, 짐과 함께 한 곡 추지 않겠나?
너의 행복을 위해 기꺼이 대가를 치르겠다.
거친 눈보라 속에서도 저는 당신 곁에 있을 겁니다. 파란 하늘과 초록 풀밭이 온통 꽃향기로 가득했던 그날.
비즈니스라면 백전백승.
검은 널 보호할 수도 해칠 수도 있지.
<laughs> 기운 넘치는 하루인걸?
용서해. 허락도 없이 네 꿈을 꿔버렸어.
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곡이야.
이건 나의 별빛이야. 패션쇼는 내 전문이거든.
걱정 말아요. 당신을 다치게 하지는 않을 테니. 어느 화창한 날, 문득 당신을 떠올릴 거예요.
녀석과 넌 날 기분 좋게 만들어.
이 세상은 너무 시끄러워.
네가 곁에 있으면 항상 즐거워지는 걸.
나는 공평함을 추구하지만 너에게 있어서만은 예외야.
주인님! 달콤한 케이크 한 입, 아.
꿈속으로 빠져들어.
판타지 나인. 애플 캔디 하나 줄래?
이 순간을 담고 싶어요. 그 속에 당신이 있으니까. 계속 당신 곁에 있을 수 있는 영광을 주시겠어요?
내가 좋아하는 건 테니스랑 누나야.
네가 승리의 희망을 가져왔어.
나는 바초님이시다. 귀여운 꼬마가 아니라고. 응. 진짜 맛있어 보여요. 잘 먹겠습니다.